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이홈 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아산 도고 컨트리클럽 인근에 일억대로 매수 가능한 삼백 평대 토지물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삼 미터 도로에 접해 있어 전원주택 및 단독주택 건축 가능하고요. 농막을 가져다 놓고 소작으로 농사도 지을 수 있는 삼백 평대 토지입니다. 평당 삼십오만 원으로 매매가는 일억 육백만 원, 일억대로 매수 가능하고요. 아산 시내 차량 십오 분 거리, 시내권 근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럼 매물 정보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소재는 충남 아산시 도고면 선창리 도고 컨트리클럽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면적은 천이 제곱미터, 약 삼백삼 평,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 이하로 건축이 가능하고요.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소유자분께서 감나무 식재를 하고 있고요. 삼 미터 도로에 접해 있어 전원주택 및 단독주택 짓는데 전혀 문제없는 토지입니다. 매매가는 일억 육백만 원, 평당 삼십오만 원으로 저렴하게 매수하실 수 있는 계획관리지역 토지이고요. 여러분들께서 접근하시기 용이한 매매가 일억대 한 매물입니다. 아산 시내 차량 십오 분 거리, 도심권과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 집을 짓고 살아도 좋고 여유가 없으시다면 농막을 가져다 놓고 소작으로 농사도 지을 수 있는 토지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 매물 남측으로 도고 컨트리클럽이 위치하고 있고 진입하는 초입에 죽산 저수지가 있어 골프도 칠 수 있고 여유롭게 낚시도 할 수 있는 취미생활도 가능한 위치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쉼이 필요하실 때마다 나만의 힐링 공간으로 오늘의 매물 매수하셔서 세컨하우스 건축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충남 아산 도고 컨트리클럽 인근의 일억대 토지 물건 소개해드렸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저희 마이홈부동산으로 별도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